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8월 20일 이슈 점검을 통해서 오늘 시장 대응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미국 증시가 인공지능 AI 거품론, 샘 올트먼이 좀 과열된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갖다 하면서 인공지능 관련한 부분, 이런 부분이 좀 많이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나스닥 지수가 좀 떨어졌고요. 반대로 이제 다우 지수는 또 강세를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미국도 조금 힘에 버거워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네요. 자, 일단 뭐 지수 하락은 오늘 좀 당연한 것으로 좀 보이고요. 하이닉스가 2.6% 넥스트 거래에서 좀 하락을 하고 있고요. 대체적으로 한국전력도 뭐 한 4% 빠지네요. 이렇게 빠지면은 뭐 오늘 한 1.5% 정도 코스피 정도 빠지겠다. 그죠? 자, 일단 조금 이제 관망하시고, 자, 이슈 보면은 별다른 이슈가 없는 것 같아요. 트럼프 때문에 영국에서 비만약 170% 인상이고요. 한국도 약가 오를 수 있다. 자, 릴리와 그락소, 러브콜, K바이오 기술 수출 빅딜이 작년 규모를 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셀트리온, 블루엠텍, 바이넥스, ABL바이오, 메지온 뭐 이런 것들 보도록 하고, 이런 것들은 이제 금리나 미국 쪽에서 진행이 되게 되면은 바이오 쪽에서는 호재 쪽으로 좀 받아들여지는 부분입니다. 자, 백악관 푸틴 젤렌스키와 직접 만나기로 약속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SY 스틸텍, SY 대동기어 재건주는 만약에 뭐 사인을 하게 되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재건 쪽 움직이는 거니까, 요거는 재료 나왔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끝났다라는 개념이 아니고 오히려 이제 시작한다라는 개념에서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미국 관세 파고 넘는 HMM, 예, 남미 최대 항만 브라질서 새 성장축 세운다. 이건 단독으로 보는데 오늘 보고서는 뭐 조금 안 좋게 나오는 것 같아요. LG전자 손자회사 알폰소 1조 달러 connected TV 시장을 선도한다라고 나스닥 상장 추진한다는 이야기입니다. LG전자 보도록 하고요. 자, 테더와 서클 한국 스테이블 코인 시장 선점 경쟁 법제화에 대응하겠다. 자, 한은 총재는 해외 발행 스테이블 코인 규제 논의 EU 참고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는 이제 법제화 관련한 이슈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일단 뭐 계속 반영이 좀 될 것 같아요.
자, 네이버 웹툰 디즈니 협업이어서 비디오 에피소드 도입한다. 컨텐츠 다변화로 글로벌 공략한다. 컨텐츠 관련한 우리나라 웹툰 관련주들, 이것도 뭐 산업적으로 보면은 성장적으로 좀 봐야 되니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자, SK이터닉스는 파주 에코 그린 에너지와 1556억 규모의 공급계약 체결했다는 거 SK이터닉스 보도록 하고요. 진성 TEC는 44만 9천 주 정도를 소각한다고 나왔습니다. TY홀딩스는 이제 보통주 175억 규모 자사주 처분한다는 거 나왔고요. 올릭스는 3자 배정 유증 성공했다. 뭐 1150억 규모라고 합니다. 올릭스 단독으로 보고요. 비나텍도 3자 배정 유증입니다. 13억. 요건 좀 약하죠. 예. 한수원 쪽은 이제 뭐 원전 뭐 이야기 많은데 원전 해체 쪽 산업은 그래도 조금 살릴 것 같아요. 원전 해체 쪽은 긍정적으로 좀 봅니다. 자, 그리고 한국 밸류업 의지 있나 글로벌 IB 대거 방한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2차 상법 개정 시 50대 그룹의 우호지분 의결권 38% 상실하면은 적대적 M&A에 노출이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뭐, 좀 지분을 갖다 방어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조치가 있겠다. 그죠? 어찌됐든 밸류업 관련주, 금융주 이런 쪽도 같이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밸류업 쪽 하고요. 원전 해체, 그리고 3자 배정 유증의 자사주 소각, 그리고 대규모 공급계약 체결, 웹툰 관련주하고요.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그리고 알폰소, HMM, 그리고 우크라이나 재건 쪽하고요. 비만 관련주하고 금리 인하 관련한 바이오주들 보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 넥스트 거래의 특징은요. 개별적으로 좀 올라온 것들이 많죠. 올릭스 1150억 규모 전환우선주 투자 유치 관련해서 3자 배정 유증 관련, TYM이 좀 뜨는데요. 미국 불법 체류자 검거하는데 고액 연봉 1억 4천만 원 연봉 주겠다라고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하면은 3D 업체, 3D 일자리 공백이 발생하기 때문에 특히 이제 농업 관련해 가지고 농업의 자율주행, 예, 자동화, 뭐 이런 쪽에 농기계 수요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자, 플리토 국책과제에 선정됐다라는 거, 삼천당 제약은 버핏이 바이오 섹터의 금리 인하 관련해서 이제 배팅 중이다. 바이오 쪽 예, 보도록 하고요.
양지사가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지수 하락하면은 신라섬유하고 같이 급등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같이 보도록 하고, SY 스틸텍하고 현대에버다임하고 대동, 현대건설기계, 전진건설로봇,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 좀 오늘 강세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컨텐츠 관련주 어제 강세였다, 그죠? 오늘도 강세 쪽으로 특히 이 엔터주들 이런 쪽으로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건과 지수 하락, 바이오 엔터, 컨텐츠 쪽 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